오늘 밤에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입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부터 15절 말씀, 신약 371페이지. 야고보서 1장 12절부터 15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유명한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 보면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라는 기도의 문구가 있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라고 하는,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는 시험에 드는 것이 그토록 아주 어떤 의미에서 보면 쉬운 일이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걸려 넘어지기에 아주 쉬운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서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됩니다. 하나는 시험 또는 시련 또는 증명하다는 의미의 단어가 있고, 다른 하나는 유혹의 의미로서, 즉 temptation이라고 하는 유혹의 의미로서의 시험이 바로 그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종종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창세기 22장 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시험하사라는 말씀이 나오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시험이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하나님이 시도하시는 시험은 유혹, temptation이 아니라 테스트 또는 prove, trial의 의미에 가까운 시련, 증명, 시험, 그런 뜻의 시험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했다라고 할 때 그 시험의 히브리어 원어는 나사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나사, 이 동사 나사의 주어가 사람일 경우에는 종종 부정적인 의미, 불신앙적인 의미, 유혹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나사, 시험하다의 동사의 주어가 하나님일 경우에는 대부분 긍정적인 의미에서 실현하다, 테스트하다 또는 증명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은 아브라함에게 그러하셨듯이 우리들을, 우리 신자들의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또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또 그 사람 자신에게 입증하고 증명시키시기 위해서 하시는 시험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 사랑하고 있지 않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나 신뢰하지 않고 있나, 그 우리의 믿음을 알아보시기 위해서 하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셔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우리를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시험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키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기 위해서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러한 시련을 주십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쓸데없는 무익한 불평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의 진정성을 요구하실 권리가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만 경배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만 신뢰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고 시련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러한 창조의 목적에 부합되게 살고 있는지를 테스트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이 올 때에 야고보 사도의 말씀처럼 우리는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왜 시험이 우리에게 닥쳤는지를 불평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 욥기 23장 10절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이미 우리는 욥이 어떠한 시험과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곤란을 당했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시험이었고 하나님의 허용하에 사단의 유혹을 받았던 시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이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선한 행위와 신앙을 더욱 깊고 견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실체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련이 없고 고난이 없는 그리스도인, 시험을 받지 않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연단을 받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에 심오한 경험을 모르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는 자들은 마침내 욥기 23장 10절의 말씀처럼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특수한 군인이 되기 위해서는 특수한 훈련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제자가 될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여러 기준들을, 여러 훈련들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것 가운데 바로 하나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진정성을 테스트하시는 시련이요 고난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 시험이 있는데 바로 인간의 시험입니다. 하나님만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도 시험을 한다는 것이죠. 누구를 시험하느냐? 인간도 감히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이 인간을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같은 경우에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험은 어떤 시험일까요? 대부분이 불신앙적인 시험입니다. 출애굽기 17장 2절부터 7절 말씀에 보면 대표적으로 애굽을 탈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탈출시켰느냐고 따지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죠. 여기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할 때 그 시험의 나사, 히브리어 원어가 똑같이 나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나사의 주어가 하나님일 경우에는 우리의 신앙을 강화하기 위한 시험이지만 나사의 주어가 사람일 경우에는 대부분 부정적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정녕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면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축복해 주셔야 하는 것 당연한 거 아닙니까? 늘 우리와 함께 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늘 우리에게 고기를 먹여줘야 되고 늘 우리에게 신령한 만나를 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테스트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0절부터 44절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정말 당신이 메시아고 구세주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 그 능력을 우리한테 입증해 보여라 라고 하는 시험입니다. 얼마나 악의적인 시험입니까? 42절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함께 희롱하여 조롱하여 가로되 저가 다른 사람은 구원하였으되 정작 자기는 구원을 못하는구나. 여러분들이 믿음의 절개를 곧게 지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여러분들에게는 고난이 임할 수 있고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세상 사람들 뿐만 아니라 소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신앙의 지식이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 꼴 좋다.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서 신앙생활하고 절개를 지킨다고 하더니 저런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구나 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겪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참 추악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겸손하게 바르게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으면 그 반대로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 앉아 마치 자신이 절대자인 것처럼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이 됩니다. 말라기 3장 15절 말씀에 보면 인간은 극한 타락으로 달려가면서 죄를 지으면서 쾌락적으로 살면서 감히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는지를 테스트하는 존재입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 당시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 교만하게 행하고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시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벌하시지 못한다 라고 방자하게 행했던 그러한 당시의 교회들과 당시의 세상 사람들을 말라기 선지자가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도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유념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여러 유혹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종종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하나님, 나를 당연히 축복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부흥되어야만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강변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실상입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는 그것이 과연 불신앙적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인지, 과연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겸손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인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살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사단의 시험이 있습니다. 사단의 유혹이지요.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시험은 무엇입니까? 성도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유혹은 사람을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유혹입니다. 사단의 유혹의 목적은 저와 여러분을 의와 경건함과 신앙으로부터 끌어내려서 죄와 교만과 악의 늪에 빠뜨려 버리는 것이 바로 사단의 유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 경건함, 거룩함, 공의를 추구함, 이런 것들로부터 끌어내려서 세속적인 쾌락과 즐거움과 번영으로 빠져들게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유혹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처럼 야고보서 1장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런 유혹은 하나님의 시험이 아닌 사단의 유혹입니다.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단의 유혹이지만 그 유혹에 넘어지느냐 넘어지지 않느냐의 문제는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인간 자신에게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14절 말씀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그 다음 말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예, 사단은 능력자입니다. 사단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허용하에 사단은 우리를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유혹에 넘어가고 넘어가지 않고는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 개인에게 달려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단의 유혹이 우리의 욕심에 불쏘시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유혹을 받을 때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그것에 굴복하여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의 유혹과 인간의 욕심은 인간이 죄와 비참에 빠지게 되는 가장 큰 두 요소입니다. 그 결과 그는 사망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간의 욕심은 연료가 될 수 있고 사단의 유혹은 성냥불이 될 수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 인간의 욕심에 성냥불을 붙이는 일을 하는 것이지요. 그 성냥불에 우리의 욕심을 갖다 대면 우리의 욕심은 엄청난 불길로 솟아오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사단의 유혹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물리쳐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신자가 유혹에 빠질 때 신자는 결코 하나님을 핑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종류의 사단의 유혹에 대해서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고 피할 말씀을 주시고 피할 양심을 주시고 피할 동기를 주시고 피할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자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 그리스도인을 향한 시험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무엇이어야 하는가? 첫 번째는 우리가 시험당할 때 그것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시련이든지 아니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유혹이든지 간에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인식해야만 합니다. 주기도문 말씀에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라고 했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달리 어찌할 수 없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엄청난 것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그것을 여러분들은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결코 이삭을 바치지 못합니다. 여러분 개인의 지식과 감정과 정서와 능력으로는 절대로 그 일을 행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인식해야 될 것은 우리가 철저하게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험이 올 때 악한 사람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궤계를 부리고 술수를 부릴 때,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유혹을 할 때 우리는 욕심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겸손히 기도해야만 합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선줄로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합니까? 겸손한 사람이 기도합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인을 향한 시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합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는, 그리고 교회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때때로 대적자로부터 오는 시험과 유혹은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논리를 완전히 초월하고 능가하는 것들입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더 동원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진실은 이것입니다. 사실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가야만 합니다라고 수없이 말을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이 시험입니다. 그것이 유혹입니다. 그때 우리는 말씀으로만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도 사단의 시험을 당하실 때 말씀을 인용하며 승리하셨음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라사대 어떤 사안이 닥쳐왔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떤 시험이 다가왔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할 가장 중대한 자세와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기초해서 우리는 어떠한 판단과 결정을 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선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과 지도자들이 반드시 해야만 할 덕목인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함으로 이 어려운 세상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늘 깨어 기도해야만 합니다. 성경에 일관된 명령 가운데 하나는 깨어라, 근신하라, 기도하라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깨어있는 것, 기도하는 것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얘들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여러분, 시험을 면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시험 당했을 때 그 시험에 넘어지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어 기도하면 시험이 왔을 때에도 넘어지지 않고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깨어있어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을 당할 뿐만 아니라 그 시험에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할 수만 있으면 사단이, 마귀가 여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사람들, 교권, 권력, 돈, 명예 이런 것들을 총동원해서 우리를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신앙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깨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여기저기 찾아 헤매고 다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승리를 확신해야 합니다. 우리를 시험에서 구원하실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기도입니까? 우리의 각성입니까? 천만에 아닙니다. 우리를 시험에서 구원하실 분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고 무엇으로 무장하시겠습니까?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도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음이로다. 여러분이 시험받기 이전에 이미 여러분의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께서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험에서 이겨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우리가 시험 당할 때 주님이 이기신 그 이김으로, 그 승리로 우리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승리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은 능히 우리를 구원하실 전능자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힘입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선한 용기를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불신은 평안과 승리의 가장 큰 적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그리스도의 승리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체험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